안녕하세요. 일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벤츠의 준대형 사이즈에 속하는 쿠페형 에스유브이 일전에도 준비한 적이 있는데요. 자, 오늘 디젤 차량이 아닌 가솔린 차량, 그 중에서도 고성능 모델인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 에스 포매틱 쿠페 차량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신차가만 해도 무려 일억 칠천이 넘었었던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팔 기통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엄청난 남자 식물을 울리는 배기 사운드까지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블랙 세로 그릴과 지금 크롬 죽이기를 해놨기 때문에 블랙 포스를 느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이십 인치 AMG 단조휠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제동력 또한 당연히 우수한 차량이고요. 옵션이라고 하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죠. 앞차간거리 조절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부터 능동형 차선 이탈 어시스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또한 가능한 차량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뿐만이 아니라 이 도어에는 압축 도어와 냉온 컵홀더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 모니터 쪽으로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 대비 엄청난 감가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판매하는 금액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등 중고차에서 이 육십삼 에이엠지 지엘이 차량을 오천삼백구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신차가 대비 일억 이천 정도 벌써 감가를 맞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등록의 키로수 팔만 삼천 킬로미터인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성능지 보시면은 아쉽게도 판금 두 군데 있지만 단순 판금으로 인해서 드라이빙에 지장을 주는 사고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누유나 불량 부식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보증 처리까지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디젤 차량은 약간 지겹고 고성능 모델을 찾으셨던, 이 가솔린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정말 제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 삼오공 디 디젤 지엘이 쿠페랑 금액 차이도 그렇게 크게 나지 않기 때문에 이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를 고려하셨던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시인성까지도 우수한 헤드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데이라이트 광량 지금 우수하게 나오고, 지금 데이라이트가 약간 어둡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전면부에 크롬 죽이기를 하면서 이 헤드램프에 스모그 필름을 시공해놨기 때문에, 자, 이 필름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 손으로도 손쉽게 제거가 가능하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라이트 컨디션 깨끗한 상태에, 자, 보시면은 그릴 쪽 지금 블랙 세로 그릴로 따로 시공을 해놓으셨고요. 순정 그릴은 따로 트렁크에 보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 이 벤츠 엠블렘은 레이더 센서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around view 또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만의 프론트 범퍼 디자인이 진짜 압도적이고 엄청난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 부분 또한 지금 크롬 죽이기를 해놨기 때문에 블랙으로 포스 있는 전면부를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본네트 쪽으로 쭉 보시면은 자, 양쪽으로 툭 튀어나오는 굴곡이 너무나도 우람한 디자인을 연상시키게 하고요. 이 에어덕트로 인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자, 측면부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 들어가는 이십이 인치 단조 휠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휠값만 해도 어마무시한 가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고성능 브레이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짝 다 양호한 컨디션의 타이어 잔여량 또한 앞뒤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위쪽으로는 와이드한 썬루프부터 깨끗한 루프 상태와 샤크 안테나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으로 차선 변경할 때 큰 도움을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아래 사이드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원래 글라스 테두리도 크롬이지만 자, 지금 크롬 죽이기로 인해서 측면부도 블랙으로 포스 있는 느낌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당연히 도어 캐치 쪽에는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는 편리한 컴포트 액세스 기능부터, 자, 이 차량 아까 제가 압축 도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짝 다 부드럽게 정상 작동되는 거 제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자, 이어서 키가 작으신 분들도 이렇게 승하차 하시기에 편하게 사이드 스텝까지 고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또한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일반 정통 에스유브이가 아닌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 지금 C필러부터 트렁크 lid까지 매끈한 라인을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었고요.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지금 테일 램프 또한 보시는 것처럼 스모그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 어둡게 나올 수는 있지만 필름 제거 정말 손쉽게 가능하시고요. 양쪽 다 깨끗한 컨디션에 주간주행 등 지금 정상 작동 잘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이 테일 램프 위쪽에 몰딩 또한 원래 크롬이지만 블랙으로 크롬 죽이기를 해놨고요. 벤츠 엠블럼 또한 지금 블랙으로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포매틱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 사륜구동으로 안전한 주행 성능은 물론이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는 이 엠블럼이 꺾이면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는 에이엠지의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는 에이엠지 사각 머플러 팁이 양쪽으로 듀얼로 총 네 발이 달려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가운데 디퓨저 쪽 라인에도 이빨이 네 개 정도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 후면부의 밋밋함을 꽉 잡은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에이엠지 차량이죠. 스포츠 모드를 놓은 상태에서 배기음 영상 한번 들려드리고 바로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방금 영상 보신 것처럼 이 스포츠 모드를 놓고 주행하실 때는 우렁찬 배기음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컴포트를 놓고 주행하실 때는 조금 더 정숙된 사운드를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었고요. 상단에는 luggage scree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쉽게 탈부착 또한 가능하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순정 그릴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장재도 양호한 컨디션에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각종 공구 키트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닫히는 것까지 부드럽게 잘 닫혔는데요. 자, 이 차량 이 열 좌석 폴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골프백도 여러 개 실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 S 쿠페 모델 한번 살펴보셨는데 실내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반 지엘이 차량과는 다르게 이 시트가 버킷 시트다 보니까 몸을 싹 감싸주기 때문에 편안한 착석감은 물론이고요. 자, 운전할 때도 조금 더 안정적인 시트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위쪽 보시면은 이 에이엠지의 로고가 각인이 새겨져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시트 곳곳에도 화이트 스티치로 포인트까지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실내 트림 같은 경우에도 육십삼 에이엠지는 카본 트림이 기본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외에도 운전석과 조석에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부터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의 트렁크 개폐 버튼 아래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보면은 네, 지금 시동 걸었고요. 시동 걸자마자 뒤쪽에서 우렁찬 배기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진짜 에이엠지 차량은 남자의 심금을 울리는 남자의 로망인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팔만 삼천구백삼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찾아볼 수가 없겠습니다. 자, 전차주분께서 고급유만 계속 넣으시면서 운행 관리하셨던 차량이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자, 핸들 보시는 것처럼 쓰리 포크 핸들 디자인에 무광 크롬으로 세련됨은 물론이고요. 양쪽으로는 스웨이드 재질과 그 외에도 가죽 컨디션 매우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에이엠지 각인까지 새겨져 있는 걸 만나볼 수가 있고요. 자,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 프리, 그 뒤쪽으로는 paddle shift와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telescopic 전동 핸들, 그 밑으로는 이렇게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이 위쪽 보시면은 스피커 또한 고가의 스피커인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아까 말씀드렸었던 애플 카플레이까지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량으로 들어오셔서 차량 기능에 들어오시면은 자, 이렇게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 또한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리면은 자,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되는 후방 카메라부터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었고요. 자, 감지 센서 같은 경우에는 자, 위쪽 보시면은 지금 검정색 바가 보이실 텐데 소리나 불빛으로 알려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모니터로 넘어오시면은 자, 이렇게 리어 광각view까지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모니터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오디오 작동 버튼들부터 열선 통풍, 조수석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에 auto stop, auto hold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오토 에어컨부터 공조기, 조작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는 지금 수납 공간부터 냉온 컵홀더 버튼과 시거잭 포트, 그리고 컵홀더 두 개 이쪽에서 사용 가능하신데요. 자, 차가운 음료 보관할 때, 따뜻한 음료 보관할 때 정말 용이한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쪽으로는 앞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부터 에어서스 버튼과 서스펜션 감속 조절 장치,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armrest 같은 경우에는 고가의 차량에 들어가는 양문형 armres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커버를 제끼게 되면은 수납 공간 꽤 깊숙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으로는 지금 이씨엠 룸밀러부터 블랙박스 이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는 글로브 박스 안쪽에 이렇게 내장형으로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열 너무나도 좋았는데요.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리어 모니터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정상 작동되는 것까지 제가 전부 다 확인했는데, 자, 이 차량 블랙 시트가 아니었죠. 지금 진한 브라운 시트이다 보니까 블랙 시트랑은 사뭇 다른 분위기를 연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천장 내장재가 all black이다 보니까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가져갈 수가 있겠고요. 자, 이어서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자, 이렇게 이 열 좌석 쪽에 에어 벤트와 이렇게 독립공조 시스템 열선 시트부터 B pillar 쪽으로 넘어오시면, 자, B pillar 쪽에 이렇게 four zone air vent로 빠른 쿨링과 히팅을 즐길 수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rmrest 쪽에는 컵 홀더 두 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또한 시차 하단부 보시면은 아이소픽스가 돌출형이다 보니까 손쉽게 카시트 총 두 개 탈부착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엘이 쿠페 같은 경우에 legroom은 좋지만 헤드룸이 협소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보시는 그대로 머리 간섭 없이 편하게 탑승 가능했었고요. 자, 지금까지 저랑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 살펴보셨는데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벤츠의 지엘이 육십삼 에이엠지 에스 포매틱 쿠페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신차가 일억 칠천 넘었던 차량이 지금 일등 중고차에서 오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일반 지엘이 삼오공디 같은 차량이랑 시세 비교를 해봐도 신차가 대비 큰 금액 차이도 많이 안 나는데요. 자, 가솔린 차량에 fun driving 하시길 원하셨던 분들에게 정말 제격인 차량입니다. 자, 또한 시세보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매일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등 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